알았어, 알았어. 이거
잠시만, 이게 뭐야?
코하 코 하.
네, 오늘의 촬영은 습격 가방 털기!
우와! 뭐라고?
빠라밤.
진짜로?
어.
잠깐, 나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뭐야? 아, 이거 이거 유아 주세요. 나 든 거 없는데?
유아 주세요. 나 든 게 없는데?
야, 뭐가
야, 잠깐만, 나.
오늘의 촬영은 습격 가방 털기입니다. 상대방의 가방을 거칠게 털 건데요. 이렇게 탈탈탈 털어서 솔직하게 뭔가 거침없이 이야기해주면 됩니다.
이거 유아가 항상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구찌 중에 최고, 구찌.
다 털어보겠습니다. 어, 진짜 든 거 없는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이 안에 뭐 들었을까? 지퍼가 있는데. 알았어, 알았어. 이거
잠시만, 이게 뭐야? <laughs> 잠시만, 이게 뭐야? 왜 여기 들어있어? 잠시만, 카메라 꺼줘.
<laughs> 왜, 왜, 왜?
그,
잠시만, 왜 콘돔이 여기 있지?
콘돔 있어?
야, 이거 다 잘라줄 거지? 야, 이게 왜 있지? 이게 있을 리가 없는데?
너 이거 쓰냐?
아니, 나 이거 안 써.
야, 야, 그거 숨겨, 숨겨.
아니, 이게 왜 있지? 가방에 넣을 이유가 없어. 너 오빠, 오빠가 가지고 있겠지.
자, 여러분 지금
아, 사실은 저희가 넣어놨어요.
아!
옷 갈아입는 중간에 그때 몰래 넣어놨어요.
아, 대박!
그렇습니다.
유아 가방엔 얼마 없어요. 쿠션인가요?
네.
라네즈 십삼 번 아이보리 색상. 우와, 이거 뭐예요?
아, 이게 이쪽은 컨실러고 이쪽은 파데예요.
우와!
근데 이게 진짜 유명한 거예요. 친구한테 영업 당해가지고 샀는데, 근데 대신 파데는 그 커버력이 없어. 대신 컨, 컨실러가 달려있는 거야.
아, 그러면 피부톤만 이걸로 잡고 잡티는 이걸로 잡으라고 일부러?
어. 어, 촉촉해. 어. 어, 근데 진짜 촉촉해.
오. 그리고 립스틱도 오늘 쓰신 거죠?
네.
맥 파우더 키스 A Little Tamed.
진짜 파우더리해져요.
오. 오.
질 빠져서.
그리고 이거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여러분 당당합시다. 콘돔 들고 다녀도 돼요. 남자들은 지갑 들고 다니는데 뭐.
아니.
야야, 그거 숨겨, 숨겨. 지갑도 구찌, 너 구찌 좋아하는구나.
어, 나 구찌를 되게 좋아해.
구찌, 구찌. 어머, 똑같이 생겼어요. 이쁘네.
아니에요.
이쁘네요. 구찌 좋아. 이거 이쁘다. 탐난다잉.
동전도
엄마야, 이거 잡동사니가.
왠지 일기가.
학교, 학교, 학교 약간 학교 깜지.
네. 잠깐만요. 혹시 이거 컨닝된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려고 썼는데 못 갖고 가서 가방 안에 계속 있었던 거예요.
네. 아, 봄님의 더러운 의도가 담긴 <laughs> 슈에무라?
아니요, 아니요. 마몽드.
마몽드. 마몽드 틴트.
시티 오렌지.
음. 봄님 완전 찰떡이야. 아베는? 이거 미스트.
미스트.
이거 엄청 유명하잖아요.
뿌리, 뿌리고 가실래요?
네. 아, 봄님이 시시때때로 허기를 채우고 다니시군요.
새 좋아요.
어떤 길인지 알아요? 진시황. 먹으면 장수할 것 같은. 그 다음에 여기 봄님의 귀여운 파우치. 현실로.
그리고 아이소이 미백 기능성 화장품. 얘는 저의 턱과 코를 세워주는 루나의 네, 컨, contour.
네. 누나. 우와, 신기하다잉.
아, 살짝 이거 할 때는 원숭이처럼 생길 수도 있어요. 한번 보여, 보여주시죠. <laughs>
불안. 훔쳐버리고 싶은 우리 에어팟.
어, 간지, 간지, 간지.
근데 너무 간지났나요? 간지났나요?
지금 무슨 노래가 나오는지 말씀해주세요.
아, 이런 노래 나오는데요?
<laughs> 잔나비 노래인데?
아! 어, 빈폴 카드지갑. 요즘에는 사람들이 현금 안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다 카드지갑. 현금이 두둑. <laughs> 이럴 거면 그냥 지갑을 가지고 다니시.
현금이 있어요.
여자가 많네.
와, 진짜 봄님 장난하세요? 진짜. 여기를 완전 학원을 그냥 팍 잘라놨어요. 여기다 죽까지.
아니, 제가 이때보다 살이 좀 많이 쪘기 때문에.
아, 네. 약간 그 정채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류의 약간 이런 이미지.
아니요.
강민경, 정채연. 아, 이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저 약간 외모에 박한 스타일이거든요.
샅샅이.
야, 잠깐만! 야, 살살해, 살살해.
우와, 귀여워.
내 이름이야.
여기 송지.
이거는 아, 아까 먹던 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네, 무슨 맛이죠?
이거 하이츄 자몽. 근데 신버전이에요. 신맛.
근데 얘는 가방 청소기인가요? <laughs> 먼지가 아주.
아, 나 쪽팔려.
잠깐만요. 이건 어디에 쓰는 거예요?
이거 그냥 이렇게.
오!
아,
오!
나 쿠론 진짜 좋아해요.
가지
클러치도 쿠론 있고, 저 그 쇼퍼백도 쿠론 거고, 크로스백도 쿠론 있고, 저 진짜 쿠론 진짜 너무 좋아해요.
오. 음. 송지님이 취향이 확실하네요. 슈에무라랑 쿠로. 음.
아, 못하니까 좀 맛있게.
<laughs> 야, 야, 진정해. 슈에무라 공주답게. 슈에무라 거울.
슈에무라 협찬 안 해주나요? <laughs> 파우치도 슈에무라 거야.
오.
더럽긴 하지만.
그니까. <laughs> 송지님이 빗을 잃어버려서 하나를 샀다 했는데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총 세 개가 있어요, 가방에.
다 슈에무라야?
어. 이거 그때 나왔던 거 한번 이거 더러워.
어.
이런 거.
야!
<laughs> 왜?
근데 이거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저는 진짜 섀도우 팔레트가 거울에 다 묻었단 말이에요.
응, 이렇게 넣고 다니세요, 좀. 어, 맞아.
이거 뭐예요? 솜이에요?
그냥, 그냥 여러분 토너 쓸 때 쓰는 솜 하나 넣고 다니시면 안 깨져요.
와! 너무 귀여워.
면봉.
이 면봉 두 개를 여기에 넣고 다녀. 이 통은 어디서 난 거예요?
네, 이거 인공눈물 사면 주는 통.
대박.
딱 네 개 들어가요. 두 개 쓴 게요.
똑똑하다.
갑자기 지 얼굴을 본다고?
<laughs> 아니. 오. 어, 너무 예쁘다.
색깔 되게 연한데 막상 해보면은 되게 연하게 발색돼요. 이렇게.
아.
연하게 발색돼요. 보이나요?
와.
보여요?
야, 브라운색 아니네.
아, 약간 이거 엄청 유명한, 이거 두 개가 베스트 색상 중에 하나야.
아, 진짜?
루비랑 카바나 색상이에요. 아, 재밌어. 어, 필통. 필통에도 빛 있어요.
진짜 충격. 진짜 충격. 빛이 네 개나 있어요.
짱 되게
그것도 컬러가 세트야. 두 개. 뭐 어떻게 된 일이에요?
예?
얼마야?
몰라.
아, 내 최애.
유진님이 <laughs> 최애 기승전 칼하트 가방입니다.
아, 일단 있긴 있네요. 조롱조롱 조롱조롱.
<laughs> 지렁이. 역시 아이폰, 아이폰.
호박 콘돔 콘돔
아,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아, 진짜 이거 저 진짜 억울해요, 진짜.
뭐가 억울하죠?
저는 아, 그러네요. 또 성인으로서 가지고 다닐 수도 있는데 하지만 제 것은 아니라는 점.
그쵸? 이게 왜 있는 걸까요, 이거?
진짜 친구가 넣어놓은 줄 알았어요. 진짜 이벤트처럼. 예진아, 그래 너도 이제 어른이지 하면서 넣어놓은 줄 알았어.
이거 만져보실래요? <laughs> 어, 그거 알아요. 그 핀과 제이크의 그거.
핀 제이크 어드벤처 타임.
어드벤. 오!
유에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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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국 갔다 오셨어요?
아, 아니요. 저희 엄마도 아니고 고모가 사다 준.
아.
<laughs> 이거는
이거 아동? 야동?
아니, 아니요. 야동이요?
아, 야동이라고 코에다가 뿌리는 거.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죠?
이거 완전 마약 그 자체예요.
어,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아니. <laughs> 만인의 립스틱이죠. 페리페라.
페리페라.
진짜 페리페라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색깔 잘 뽑아요. 이거는 인간 벚꽃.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자, 오늘 가방 털기 당해봤는데 어땠나요?
일단 너무 당황스러웠고요. 저희 피디님들이 이렇게 치밀하신 분들인지는 몰랐어요.
저는 촬영했던 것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코바.
코바. 아, 어떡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너의 리얼한 리액션 잘 담아갔다.